안녕하십니까, 정마영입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제가 옛날에 봤던 영화의 한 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옛날에 비정성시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양조위가 벙어리로 나오는, 양조위란 배우가 벙어리로 나오는 영화였는데, 그 영화를 처음 봤을 때는 이게 대만 이야기인지 잘 몰랐습니다. 그 영화의 배경이 228 사건입니다. 대만 역사에서 중요한 분기점이었던. 근데 그때 그 영화 처음 봤을 때는 잘 모르고 봤죠. 대만의 역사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그냥 나중에 대만의 역사를 조금 알고 나서 다시 보니까 좀 느낌이 많이 달랐습니다. <clears throat> 그 영화 자체는, 내용 자체는 비극입니다. 한 집안의 한 가족의 비극입니다. 대만 토착인 가족의 참혹한 비극을 담담하게 그 영화는 그리고 있습니다. 그 영화에 나오는 그 가족, 그 한 가족의 아픔이 대만 토착민들의, 대만 토착 주민들의 지울 수 없는 아픔을 웅변하고 있습니다. 1947년 2월 28일, 보통 228 사건이라고 부르는데, 대만이 오랜 기간 동안 일본의 식민지였는데 일본 제국주의가 패망하고 대만에 중국 대륙에서 국민당 행정 관료들이랑 군인들이 건너와서 지배권을 행사하게 되는데 대만 토착민들의 의사를 많이 억압하고 섬의 주요 이권을 국민당 소수 행정관료들이 접수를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엄청난 사회적 갈등이 증폭되는데 그 갈등의 불씨가 되었던 사건이 이 담배를 이제 팔던 여성이 담배 단속반에 걸려가지고 왜 허가 없이 노상에서 담배를 파느냐 이런 식으로 물건을 빼앗고 담배 물건을 빼앗고 그 여성을 굉장히 구타했습니다. 여기에 항의해서 전체 대중이 봉기한 게 바로 228 사건의 시작입니다. 근데 어떻게든 항의 시위가 이루어지고 총파업 그리고 격렬한 이제 항의 시위가 펼쳐지고 경찰서까지 난입하게 되는데 대만 원주민들이 사태는 거의 평화적으로 해결되어 갔는데 그 당시 중국 대륙에서 공산당과 내전을 벌이는 장제스 정권이 두 개 사단을 내 군인들을 파견하면서 강경 진압으로 선회합니다. 이 과정에서 대만의 토착 지식인들을 비롯해서 3만 명 정도가 희생된 걸로 228 사건 연구 결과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일방적인 학살이죠. 국민당군 두 개 사단이 법에 근거하지도 않고 재판도 없이 그냥 사람들을 마구 살상했습니다.
대만 섬 전역에 대해서 군사적, 행정적 지배권을 확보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유격대를 대만인들 스스로가 결성해가지고 싸운 걸로 아는데, 유격대가 뭐 섬에서 항쟁해봤자 막강한 국민당 군을 이길 수 없는 노릇이었죠. 그 비정성시장 영화 보면 마지막, 거의 마지막에 지금 해가지고 그 유격대의 편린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유격대원이 저항하다 체포당해서 끌려가는 장면을 클로즈업하고 있습니다. 그 사건 이후로 대만 전역은 계엄령이 선포됩니다. 중국 대륙에서 공산군에 패한 장제스 국민당 정권이 대만을 옮겨오면서 정권을 확실히 장악하고 계엄 통치를 합니다. 그 계엄령이 87년도까지 있었습니다. 장제스의 후계자였던 장징궈 총통의 재임 시기에 계엄령이 해제가 되었습니다. 87년. 그리고 나서 한 2년 정도 지나서 이 영화가 태어났습니다. 비정성시란 영화가. 대만의 참 슬픈 역사에 지금도 계속되는 현 주소입니다. <clears throat> 대만의 영원한 아픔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렇게 숨죽이던 대만 토착 사회가 계속적인 민주화운동을 벌여가지고 민주진보당을 결성하고 <clears throat> 점진적으로 자유민주주의의 꽃을 피워왔습니다.
국민당 내에서 농학자 출신으로 총통이 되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바로 이등희 총통, 대만 원주민 출신입니다. <clears throat> 일본에서 교육도 받았고 가족 중에도 228 사건에 관련해서 희생된 분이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분이 국민당 내에서 나름대로 정치인으로서 성장해서 대만의 최초의 토착민 총통이 됩니다. 비록 국민당 소속이었지만 대만 민주주의 발전에 상당한 기여를 한 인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민주진보당이 발전할 수 있도록 그 배후에서 엄청난 지원을 해왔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은 비정성시로 상징되는 그 228 사건의 비극을 대만의 민주주의가 어느 정도 극복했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아직 대만에 대해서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 학습을 많이 안 해서 대만에 대한 연구는 좀 미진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작년에 코로나 위기 대응에 있어서 대만은 거의 완벽한 방어를 해냈습니다. 한국 정부와는 대조적으로 대만의 교역량이 엄청 많거든요. 중국이랑 50% 정도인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경제관계를 코로나 대응 초기에 끊어버렸습니다. 완전히 중국인 전면 입국 금지를 대만 정부는 단행해서 성공적으로 코로나 감염을 방어해냈습니다. <clears throat> 나중에 이제 오히려 <clears throat> 다시 부분적으로 중국이랑 무역이 재개됐는데 오히려 대만 상품이 청정 지역에서 생산된 걸로 중국 대륙에서 평가해서 오히려 더 대만 상품의 값어치가 높아졌다는 보도도 있습니다. 보도가 있습니다. 한국 정부의 초기 대응 조치랑 너무나도 상반됐습니다. 오히려 대만이 정말로 개인적으로 부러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중국 공산당이 대만을 굉장히 위협하는데 솔직히 군사적 침공은 굉장히 어렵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대만은 나름대로 자체 군사 독트린을 발전시켜 왔습니다. 그 중에 독전갈이라는 작전 계획이 있는데, 만약 중공군이 침공 시에 중국 본토에 삼협댐이라든지 주요 대도시에 대해서 치명적인 타격을 가할 수 있는 작전 계획을 세웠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바뀌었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한 20년 정도, 20년 전부터 이런 이 작전 계획이 있었는데 지금은 더 발전 강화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인유사에서 대만 민주주의의 발전은 역사의 진보에 있어서 하나의 소중한 이정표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한국도 강소국 대만을 학습하고 본받아서 대만처럼 자유민주주의의 꽃을 활짝 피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